반갑습니다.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일들을 밝히게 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동안 어떤 일들을 하셨습니까?
되게 많은데 다 말씀드려도 돼요?
세계 저명 인사들의 조세 회피.
페이퍼 컴퍼니 자료를 공개했습니다.
해킹 그룹이 아이에스의 에스엔에스를 무력화하는 등
아이에스의 보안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전문가와 함께
해커들이 자유자재로
이번 명단 공개에는 한국인들도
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 대한 해킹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
아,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된 사건들인데요. 그렇다면 이런 종류의 해킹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?
어, 처음엔 해킹 자체가 제 관심사였어요. 솔직히 제가 마음만 먹으면 다 털어버릴 수 있거든요. 해킹을 하다 보니까 내 행동으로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
아, 예. 일종의 공명심이었습니까?
아니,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고요. 그 세상과 소통하는 나만의 방식이라고 해야 되나. 솔직히 제가 최고라고 자랑하고 싶어서 그랬어요.
음, 그렇다면 또 다른 사례들이 있습니까?
그게 한 칠 개월 전쯤인가.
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던 일당이
전현직 운동선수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.
마흔한 살 박모 씨를 구속하고
선수들의 해외 원정 도박 의혹이 불거져 있습니다.
네, 사상 최초 통합 오 연패를 노리던 삼성은 그야말로 초상집.
스포츠 승부를 조작하고 불법 도박까지 한 사실이
몰카는 왜 밝히게 되셨습니까?
불법이니까요.
개인의 사생활을 해킹하는 것도 불법이죠. 그렇다면 당신을 그레이 해커라고 불러도 될까요?